엄마는 이게 너무 예쁜데 사 신발 이거. 자 여기도. 할머니가 예쁜 핑크색 신발 사주셔서 얼마나 다행이야. 가자. 진짜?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은데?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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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또 대부분의 힙한 여러 가지. 몇시 일어났어요? 뭐야? <목소리> 말씀하신 대로 정확하게 세렉트시네. 서아가 배고파 배고파 하면서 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어쩔 수 없이 같이 깼어요 에이, 어. 사자! 사자! 사자가 있어? 어, 여기 있잖아요 어디요? 어좀 위에 있아 그렇네 사자네 예 네. 카메라만 들어줘야죠 사자! 사자. 항상 엄마가 돼있네 엄마 사자가 있어? my first time uh, working abroad as a project officer so i need your you guys' help so nice to meet you. Yeah, nice you. you and i'm very excited to stay here in cameroon i've been living in south africa for my whole life It's my home so different yeah it's african i'm an african too <laughs> yeah. so, let see. 야 여기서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저기 안에서 하는 거야. 와 카메라로 보니까 진짜 맛있게 나온다. 잘 먹겠습니다. 카메라 와서 처음으로 해 먹는 첫 끼, 네 라면이랑 같이 먹고 싶어. 라면 땡겨 응. 또. 어제 분명 먹었는데. 나 오늘 먹고 살좀 후회했어. 후 왜? 너무 밤늦었 음, 난 너무 든든했어. <목소리> <목소리> 맛있던데요? 짜잔. 김치 와. 이거는 직접 해주신 김치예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물 응. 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응? 이거 좀 이거 어 좋. 아야이렇게 아니라 <laughs> 플리즈 하는 거야. 아니 플리즈 해봐. 아니 아. 자 플리즈. 네. 그렇지. 오이고 맛있지 물물맛있물 마셔 물, 물, 어. 응, 우리 가자. <목소리>